네, 다음 소식입니다. 6일 지방선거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3파전으로 치러지는 동해시장 선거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네, 3선에 도전하는 현직 시장에 맞서 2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망상지구 개발 사업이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박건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최석찬 전 동해시의회 의장을 시장 후보로 내놨습니다. 최 예비후보의 제1공약은 망상지구 개발입니다.
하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못하고 선거용으로 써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인 망상 1지구를 국제복합관광단지로 빠르게 조성할 계획입니다.
저거를 이 지구단
천곡동 한섬유원지 개발과 동해항을 중심으로 한 국방물류기지 개발 등 관광자원 활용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2, 3년 됐지 않습니까? 지방자치 시대에 가장 중요한 덕목은 시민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방 소통이 아닌 쌍방 소통을 통해서 그 소통 속에서 시민과 공감을 하고 그 공감대에서 정책을 개발하고 정책을 시행할 겁니다. 그리고 혁신을 통해서 그 혁신 속에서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달래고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어려운 점을 어루만지는 그런 시장이 되기 위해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현직 시장인 국민의힘 심규언 후보는 3선 도전에 나섭니다. 심 후보는 다른 후보들이 조속한 망상지구 사업 추진을 요구하고 있는 것에 대해 속도 조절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망상지구 개발에는 적극 찬성하지만 사업자의 수익보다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는 개발 계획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동안 민선 6기는 시정의 기반을 다지는 시기였고 민선 7기는 도약을 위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제 환동해권의 물류 중심 도시 그리고 경쟁력이 있는 관광산업 도시를 육성하는 것이 우리 시의 목적이었습니다. 이 목적의 완성을 위해서는 흔들림 없이 시정을 추진해 갈 수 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행정의 연속성이 있어야 됩니다.
국민의힘 공천에서 탈락한 심상화 전 도의원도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역시 동해시 행정의 무능으로 인해 망상 1지구 개발 사업이 표류하고 있다며 조속한 사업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동해시의 10년 행정을 더 이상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동해시 경제가 파탄이 났습니다. 동해 시민들께서 동해시 경제를 살려달라고 저에게 요구하셨습니다. 저의 사명이고 저의 운명입니다.
동해시 정책 사업의 표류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 제가 꼼꼼히 챙겨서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가능성의 정치, 신바람 나는 동해시가 되도록 함께하겠습니다.
동해시장 선거는 지난 2018년도에도 3파전으로 치러졌습니다. 당시 자유한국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나섰던 심규언 후보가 민주당 안승호, 자유한국당 정일화 후보를 제치고 재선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망상지구 개발 사업이 이번 선거의 최대 쟁점으로 떠오르는 가운데 3명의 시장 후보 중 누가 유권자들의 지지를 받게 될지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